안녕하십니까. 아, 유튜브 친구들 여러분, 오늘은 어떤 영상을 제가 가져왔냐면은 어, 저번에 얼마 전에 싱글 코트 두 가지 색상 비교하는 그런 영상이 있었는데 아주 처참히 쇼츠든 뭐든 처참히 발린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. 어떤 걸 비교를 할 거냐면은 싱글 코트와 발마칸 코트, 그거를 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일단은 간단하게 제가 그때 입었던 쿠어 싱글 코트고요. 요거는 기장이 한 백구 점 오라는데 저는 그래서 그냥 백십 센티미터라고 생각해서 입, 입긴 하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입으면은 한 기장감이 지금 무릎 좀 살짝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칠십삼 센티미터에 백십 센티미터 기장감, 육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거죠, 제 키에서. 어, 왜 사람들이 싱글 코트보다 발마칸 코트 입고 다니는지는 알 것 같아요. 좀 더 여러 가지 측면으로 이용하기 편하다. 자, 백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지금 요거는 백십팔 센티미터는 이 정도 기장감이 옵니다, 여러분들. 어떻습니까? 어, 백십 센티미터와 백십팔 센티미터 느낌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만약에 제가 돈이 조금 더 있었으면 어, 쿠어의 그런 발마칸 코트도 사고 싶었거든요. 쿠어 발마칸 코트는 요번에 한 삼십만 원 좀 넘더라고요. 뭐 요즘에 여의도 현대백화점 더현대 있잖아요. 거기서 쿠어 브랜드도 있고 드로우핏 그런 브랜드도 있으니까 한번 입으셔서 구매를 해보시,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은 이 발마칸 코트를 입고 더현대 서울에 가서 쿠어 발마칸 코트를 한번 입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발마칸 코트 두 가지 정도만 코디 보여드리고 어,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코디 방금 입었던 거에 비해서 바로 신발 하나만 신어봤어요. 저는 약간 뭐 발마칸 코트는 싱글 코트랑 다르게 조금 더 캐주얼스럽게 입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위아래 다 슬랙스에 니트면은 무게감이 있게 입은 느낌이 저는 들어요. 그래서 신발을 조금 더 캐주얼스럽고 힙한 신발로 신음으로써 좀 그런 무게감을 조금 덜어줬다는 생각으로 저는 이렇게 코디를 했거든요. 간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. 지금 코디는 이렇게 한번 오늘 완성을 해봤습니다. 자, 아, 두 번째는 여러분들, 아, 발마칸 코트의 진짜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면 약간 캐주얼스럽게도 입, 입을 수 있고, 약간 제가 parachute 지금 팬츠를 씀으로써 약간 언밸런스하게 입은 거잖아요. 근데 이런 것도 솔직히 싱글 코트를 이렇게 입었을 때랑 맛이 약간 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심지어 발마칸 코트에 조거 팬츠 그런 트레이닝 바지 입고 조던 하이 신고 이렇게 코디하신 분들 정말 많잖아요. 저는 조금 더 색다르게 후-, 똑같은 후드티인데 parachute 팬츠에 약간 이런 식으로 한번 코디를 제가 또, 저도 진행을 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잠가가지고 머플러 걸쳐가지고 이렇게 입어도 약간 귀염뽀짝하게 저는 코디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제가 한 이렇게 입은 코디 자체가 어떤 분들은 정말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. 근데 하지만 어떤 분들은 마음에 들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코디라는 것 자체는 본인이 필요한 것만 얻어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좀 두 가지만 준비를 해보았고요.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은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안녕. 옷 자체가 솔직히 말해서 푸어보단 드로우핏이 조금 더 신경을 썼다. 가격면에서도 요렇게 요렇게만 왔어요. 옷걸이랑 옷만 이렇게 왔었거든요. 요번에 드로우핏 코트는 이렇게 보관할 수 있도록 요런 거랑 옷걸이 옷걸이도 왔고, 옷걸이도 처음에 여기 좀 상처나지 말라고 포장을 해줬어요. 여기 뭐 지금은 안 돼 있는데 조금 더 디테일에 신경 쓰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